반갑습니다. 서포트 엄선생입니다. 이번에는 그 전에 말씀드렸을 때는 중고 컴퓨터 구매할 때 팁 같은 걸 정리를 해서 제가 영상을 찍으려고 했었는데, 그걸 생각을 좀 해보니까 세부적으로 가면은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고, 그렇다고 또 간단하게 말해버리면은 뭔가 이제 제가 생각하는 전달이 잘 안 될 것 같아서 영상을 이렇게 찍으면서 중간중간에 하나하나씩 때마다 생각나는 거를 팁을 드리는 게 낫다고 제가 판단을 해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는 2600K에 GTX970 4기가 모델 가지고 테스트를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지금 970하고 1060하고 금액 차이가 한 많게는 7, 8만원 정도까지 차이가 나는 것 같더라고요. 그게 이제 판매하는 사람마다 다르고 제품 상태나 이런 거에 따라서 또 다르기 때문에 이제 1060하고 970하고 성능을 보시고 금액 차이가 진짜 한 8만원 이상 난다고 하면은 970 이제 상태도 좀 괜찮은 거라고 가정을 했을 때 살만한지 한번 테스트를 해서 보고 영상을 참고로 하셔가지고 고민을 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잠시만요. 또 여러분들 지금 프레임은 상당히 잘 나오고 있어요. 옵션 같은 경우에는 FHD 환경에 3 중간을 놓고 있습니다. 안티, 텍스처, 거리 보기 이 세 가지를 중간으로 놓고 지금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. 야, 이거 맞춰. 네. 아, 엉망진창이네요.
와, 이걸 줬어. 이야, 이게 무슨 맵이지 근데? 일단 프레임은 평균 113프레임이 나왔고요. 하위 1%는 65프레임이 나왔습니다. 방금 맵이 무슨 맵이었지? 테이고였나? 뭐지? 테이고였던 것 같아요. 정확하게는 한 번 더 봐야 할 것 같은데. 두 번째 맵 사녹입니다. 첫 번째 판과 동일하게 3 중간을 놓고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이번 판에는 되도록 연막을 좀 까면서 플레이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연막 때문에 프레임 드랍 되는 게 심하기 때문에 지금은 좀 이제 개선이 됐는지 확인도 할 겸, 중요한 건 이제 저 연막이 나와야 까볼 수 있는데 안 나오네. 뭐하노. 까꿍. 와, 이걸 줬어. <gasps> 오우 쉣. 사녹에서는 124프레임에 하위 63이 나왔습니다. 아까 전에 이제 연막 하나였죠. 하나가 펴진 상황이 있었는데 그때는 제가 프레임 체크를 하지를 못했어요. 제가 볼 때는 1060하고 확실히 성능이 비슷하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물론 한 5에서 10% 정도는 1060이 조금 더 낫지 않나. 그리고 이제 전력 소모, 전력 부분까지 생각을 한다면은 월등하게 1060을 쓰는 게 맞기는 한데, 근데 진짜 1060하고 970 현 시점에서 한 8만원에서 10만원까지 차이가 난다면은 970을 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대신에 이제 970을 쓰신다 하시면은 필히 전격 이제 600W 이상 파워를 쓰시는 거를 권장을 드리고 싶습니다. 이번 테스트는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아, 그리고 오늘 25일이거든요. 메리 크리스마스고요. 올해 마무리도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